훌륭한 연기력 덕분에 모두가 일본 사람으로 의심을 한 이분입니다.
네. 일본 현지 언론에 기사까지 났대요. 미스터 선샤인의 이병헌과 대립하는 일본군 역할에 한국인인가 일본인인가 토론까지.
시선 집중. 그렇죠. 아, 그럼 그만큼 완벽했다는 거야.
일본어.
일어가, 그죠?
네.
덕분에 사실은 일본에 친구들이 있는데 많이 연락 왔었어요. SNS 통해 가지고 덕분에 잘 보고 있다고 하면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아니 그러면은 일본어는 공부를 하신 거예요?
할 줄은 아는데 그게 대사랑은 또 달라요.
네.
표현할 때 그 느낌이 너무 달라지니까 그리고 어쩌면 좀 더 고어잖아요.
네.
옛날 단어들이다 보니까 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미스터 선샤인에 쓰던 일본어 대사 기억나세요?
米軍が我が大日本帝国の皇軍を負傷させた.
와, 이게 에너지가.
깜짝이야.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근데?
무슨 뜻이에요?
미군이 우리 일본 제국을 공격했다. 이게 사실은 이병헌 선배하고 첫 대립할 때 대사관 앞에서 했던 대사여서.
저도 이제 배우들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이병헌 씨랑 대사를 치잖아요. 그러면 연기 자체가 달라진대요. 너무 잘 받아줘서 약간 그런 거.
받아주시기도 받아주시고 조금은 홀립니다.
네.
눈빛을 보고 있으면 되게 매력이 있으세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딱 한 번 홀린 적이 있었는데 감옥에 갇히기 전에 저와 부딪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멍하니 바라봤는데 제 대사가 생각 안 나더라고요.
네. 네. 홀렸네, 홀렸네.
진짜 홀렸었어요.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놀랬었습니다. 저도 놀랬었습니다. 그렇게 잠깐 짧은 시간에 그렇게 홀린 게 쉽지 않거든요.
마성의 남자는.
그러니까.